축구 선수 11명이 있었고, 배구 선수는 6명, 아니 5명이 아닌데? 6명이 있었대. 자, 이 중 5명을 뽑는 거야. 그지? 이 중 5명을 뽑는다. 5명을 선택하는 거죠? 자, 1번. 축구 선수는 3명을 뽑고, 배구 선수 2명을 뽑는 경우의 수. 뽑는 가지수, 그지? 그냥 식 그대로 축구 선수 11명 중에 3명 뽑고, 그지? 곱하기 배구 선수 몇 명 중에 6명 중에 몇 명 뽑고 2명 뽑고. 식이 이렇지? 자, 뭐 10까지만 써볼게요. 11C3은 어떻게 계산하면 돼? 11, 10, 뭐까지 가고 9까지 갔다가, 자, 뭘로 나눠주면 돼? 3 factorial, 그지? 3 factorial이 3 곱하기 2잖아요. 그러니까 6이야. 자, 곱하기 6C는 6 곱하기 뭐에? 5에 2 factorial이니까 그냥 2야. 그지? 2 factorial. 숫자가 너무 크니까 자, 계산은 생략할게. <laughs> 그죠? 내가 이런 걸 또 멋지게 계산하는 그런 것도 보여줘야 되나? 그럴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곱하기 나눗셈이니까. 자, 축구 선수 중 특정한 두 명이 뽑히는 경우의 수야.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. 2번 문제는 특정한 두 명이 뽑히는 경우라는 얘기는 축구 선수 11명 중에 누구라고 할까? 장동건하고 원빈이 껴있는 거야. 모르나 너희? 알지? 어? 야, 11명 중에 원빈하고 장동건이 껴있어. 특별하지? 그지? 5명 뽑는데 걔네들은 이미 뭐 한 거야? 뽑힌 거야. 너무 잘생겨서. 그럼 나머지 몇 명만 더 뽑으면 돼? 3명만 더 뽑으면 되지? 그지? 그럼 여기서 2명 빼봐. 장동건하고 원빈 빼. 그럼 몇 명이야? 9명에 6명이니까 몇 명? 15명. 그럼 15명 중에 몇 명만 더 뽑으면 돼? 3명만 더 뽑으면 되지. 그지? 2명은 이미 뽑혔으니까. 특정한 2명.
이해 갔니? 자, 요게 답이죠. 자, 요거 계산하면 돼. 15, 14, 13에, 그지? 3팩이니까, 3 곱하기 2 곱하기. 그지? 원래 1까지인데 1은 뭐 쓰나 마나긴 하니까. 이해 갔니? 자, 요것도 계산을 생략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뭐, 455네? 얼마 안 되지만. 자, 어쨌든. 자, 어떻게 푸느냐가 중요한 거니까. 자, 그 다음 3번. 축구 선수와 배구 선수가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하는 경우의 수네. 자, 축구 선수하고 배구 선수를 적어도 한 명. 적어도 한 명씩. 우리, 아니, 바보 아니야? 적어도 한 명씩. 어? 야, 그러면 적어도 한 명씩이 뭔 소리야? 몇 명 이상 뽑혔다는 얘기야. 축구 선수도 한 명 이상, 배구 선수도 한 명 이상 뽑힌다는 얘기지? 그렇잖아, 그지? 그럼 우리 순열에서도 했지만 적어도라는 표현이 나오면 무슨 사건을 생각하는 게 더 좋을 수 있다? 그치, 여사건이지, 여사건. 배구 선수, 축구 선수가 적어도 한 명씩 뽑히는 거의 여사건은? 그러니까 전체에서 여사건을 빼는데 여사건이라는 건 뭐지? 축구 선수와 배구 선수가 적어도 한 명씩 뽑는 거의 여사건은 전부 어디에서만 뽑히든가? 축구에서 전부 뽑히든가 또는 배구 선수 중에서 전부 뽑든가. 그지? 아니지. 그럼 전체는 지금 17명이니까 17C5가 되겠지. 17명 중에 5명을 뽑는데 축구 선수들 중에 5명 다 뽑히든가 또는 배구 선수 6명 중에 5명을 다 뽑는 경우만 뭐 해주면 돼? 빼주면 되겠지, 그지? 이게 자, 축구, 배구 적어도 한 명 뽑는 여사건이 되겠지. 이해 갔니? 어? 자, 이것도 계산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<laughs> 좀 숫자들이 큰 것 같은데, 아, 얘들아, 유제 8번은 값이 다 안 커. 1000을 안 넘어가. 풀만 하겠죠? 어? 그래도 우리 유제 잠깐 풀자. 응? 유제 8번.